지금 밭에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있으면 밭에 도착하거든요. 여기는 순창입니다. 순창. 거미줄 보이세요? 거미줄이 쳐져 있어요. 사마귀가 걸렸네요. 신기합니다. 저는 근데 벌레를 무서워해서 가까이 못 가겠군요. 아, 저기 아빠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?
대추 따고 왔어요.
벌써요?
아직 근데 익지 않아서 산에 먹을 대추만 조금 땄습니다.
그럼 이건 설마 대추 많이 있을 줄 알고 이거 가져오신 거예요?
아니, 이거는 여기 쓰레기 버리려고 나왔어요.
아, 그럼 이제 다 끝난 거예요? <laughs> 괜히 왔네요.
네. 그냥 산책하고 갔다 와요.
아니에요. 심심해서 한번 찾아봤어요. 항상 시골은 심심하죠.
시골은 심심해?
네. 형 아니면 동생이 없는 이상.
자전거를 꺼내줄까요?
아니요. 괜찮습니다. 저는 여기서 스미를 발견하고 벌도 발견하고 했는데 이 나무의 추억 오래됐군요. 어딜 또 그렇게 가시나요? 뭐 탄 냄새가 아주 잘 나오네.
가공이 불 떼는 걸 봤어요?
아니, 못 봤어요. 여기에 새끼 고양이 있던데 보셨나요?
어? 못 봤는데?
우리 오고 나서 내가 제일 먼저 왔을 때 여기에 새끼 고양이 있었고 여기에도 새끼 고양이가 있었습니다.
그랬어요?
여기에 새끼 고양이, 위에도 새끼 고양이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분위기 봐서는 안 돼. 또 해야 할 것 같거든요. 다음에 만나요. 삐비.